어, 저번 주였죠. 저도 그 자리에 갔었는데 어, 엄청났어요. 거의 한 삼사백 명 이상의 어머니나 그 교사분들이 오시고 엄청 많았는데 어떤 행사였는지 설명 좀 해주시죠.
어, 학부모와 교원과의 요즘 관계가 좀 안 좋잖아요. 그런 관계 개선을 위해서 부산 포럼이라는 단체에서 한번 토론회를 제안을 했었고 제가 패널로 참가를 했었습니다.
음, 지금 깜짝 놀란 게 여러 신문에서 행사보다 부감님에 대한 얘기가 상당히 이슈가 됐어요.
대책인즉 결국 절차 만들고 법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학교 현장에 던지는 거죠. 그렇게 던지면은 학교 현장은 오히려 더 힘이 듭니다. 오히려 법이 만들어지니까 건수만 늘었습니다. 왜? 신고 안 하면 제가 다칩니다. 공무원은.
아, 특히나 이 서이초 사건부터 좀 이야기를 하자면 교육부에서나 교육청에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상당히 많이 이야기를 하셨잖아요.
예.
이 이야기부터 좀 해주시죠.
예, 한 이 년 정도 지났죠. 아마 서이초 사건 하면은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시는 사건일 겁니다. 학부모들의 그 악성민원으로 인해서 우리 선생님이 살아가는 삶을 마감한 그런 참 안타깝고 불행한 사안이었습니다.
저희 어릴 때만 해도 이렇게 부산 교대 그러면 상당히 들어가기 힘든 학교였잖아요. 이게 힘들었는데 뭐 요즘은 사실은 좀 꺼린다 그래야 되나? 그 서이초 사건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이 반영됐다고 봐야죠.
예, 저도 그렇게 봅니다. 뭐 예전에는 정말 선호하는 직업 중에 최우선 순위의 교사 직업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요즘은 소위 말하는 삼 디 직군 중에 하나라고 할까요?
그
교사가 되기를 다들 좀 꺼려하는 그런 지금 현상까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
여기에 대한 대처가 이게 참 문제가 많았어요. 그죠?
그렇죠.
그쵸. 교육당국의 대처가 이런 대처밖에 못하나? 너무나 탁상 행정이라는 생각이 많이 할 정도인데 그 부분도 좀 말씀을 하셨는데 좀 이야기를 좀 한번 해주시죠.
예, 당시에 제가 부산광역시 교육청 부교육감이었고 그 서이초 사건이 나자마자 아마 교육부에서 대책을 발표하기 전에 부산시 교육청에서 제일 먼저 발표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때 제가 고민했던 게 크게 두 가지였어요. 첫 번째는 그런 사안이 벌어지면 뭐 교권 침해라고 해야죠. 교권 침해 사안이 벌어지면은 우선 그 돈을 지원해 주겠다는 게 하나였고, 두 번째는 아마 교육부 차원에서 만들어졌던 대책 같은데 학부모들이 학교의 선생님에게 면담을 할 경우에는 사전 예약제를 도입하겠다. 그 두 가지가 사실 핵심이었고,
사실 제가 그 얘기 듣고 나서 야, 이게 대책이라고 내놓냐? 이게 말도 안 되는 정책이죠, 사실은.
그렇죠. 아까 첫 번째 돈부터 지원하겠다.
음.
제가 이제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선생님들에게 필요한 건 당장 돈이 아닙니다.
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정말 아무것도 지식이 없는 상태, 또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필요한 건데 그게 돈이 필요한 게 아니죠.
그렇죠. 변호사가 필요한 거죠. 그렇죠. 변호사가 필요한 거죠.
그 부분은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보험회사가 제일 먼저 달려오듯이 좀 그런 시스템 마련이 필요했는데 그게 좀 제가 부족했다고 보고, 두 번째는 뭐 대부분의 학부모와 선생님들 관계는 대체로 다 좋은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벽을 쳤다. 왜냐면 사전 예약제. 그럼 오늘 우리 애가 아프면은 우리 선생님하고 통화를 해야 되는데 사전 예약을 해서 어느 세월에 통화를 합니까? 그러니까 오히려 더 학부모와 교사와의 관계를 저는 더 불신의 늪으로 빠져들게 한 게 아닌지, 그게 그런 좀 저도 그 일에 뭐 그 정책을 만드는데 관여를 했지만은 지금 되돌아보면은 좀 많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
그 어쨌든 교육부에서도 오래 계셨고 교육청에서 오래 계셨잖아요. 죄송한 얘기인데 일이 터지고 나서 이게, 이게 좀 대안이라고 나오는 게 가끔 이런 식의 참 무대포 대안이 가끔 나오는 것 같은데, 그런 대안을 만들 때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교육 당국들이 힘들어하는 거고 뭐 말도 안 되는 대책이 나오는 걸까요?
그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일단 국민들에게서도 가만히 있다고 막 뭐라 하죠.
음,
교육당국을. 그 다음에 정치권에서는 빨리 대책 안 내놓는다고 하죠. 또 언론에서도 대책 안 내놓는다고 하고, 사방에서 대책 안 나온다고 하니 이게 빨리 대책을 내놓는 게 최우선인 줄 알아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문제가 있는 시스템이고, 앞으로 그런 대책이 나올 때는 좀 현장의 관계자들에게 충분히 좀 의견을 듣고 또 다양한 이해관계자들도 좀 참여를 시키고 하는, 조금 대책이 천천히 나와도 제대로 된 대책이 발표됐으면 좋겠고, 그 과정에서 정치계, 언론, 국민들도 좀 기다려주시는, 조금은 여유 있게 기다려주시는 좀 미덕을 좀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뭐 저도 언론인의 한 사람으로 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급하고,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면 또 질책을 하게 되고 바로바로 질책을 하게 돼서 어떻게 보면 교육 당국자들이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잖아요. 믿는 데는 더 교육 당국자밖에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겠죠.
예, 그래서 아마 그때도 마찬가지고 또 대책들이 발표될 때 나오는 기사들 패턴이 비슷할 거예요, 아마.
예. 음, 그렇죠.
어떤 사안이 터지면은 대책 발표하고 그 대책에 또 바로 나오는 기사가 있어요. 뭐 재탕, 맹탕 또 이렇게 나오고, 그게 서로 간에 좀 더 이게 선순환 구조로 가야 되는데 계속 악순환 구조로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조금은 좀 기다려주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
자, 이런 또 선생님에 대한 아픈 사건이 있었던 반면에 또 대전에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에 의해서 안타까운 우리 학생이 좀 어떻게 피살됐다고 해야 되죠. 이런 사건이 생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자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?
그러니까 조금 전에 서이초 사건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사건에 의해서 우리 모든 학부모들이 매도를 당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
또 대전의 그 사건이 터지면서도 마찬가지였어요. 이번엔 반대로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매도당하는 또 그렇게 흘러갔거든요. 이게 그 한 사람의 일탈 행위로 인해서 대부분의 우리 정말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현장의 선생님들이 자괴감을 느끼는, 그렇게 한다는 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.
그렇죠. 여기서도 참 엉뚱한 대책이 하나 나왔죠. 대책이 됐, 네.
예, 그 대책이 나오고 나서 아마 전국을 들끓게 했던 이야기가 선생님들에 대해서 인적성 검사를 하자.
그러니까 말이에요.
이게 선생님들이 그 교사들 갈 때 인적성 검사를 이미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몇 년마다 의무적으로 도입하자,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다는 게 저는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입니다.
그러니까 정말 일부의 이런 일탈을 전체의 선생님에게 뭐 인적성 검사를 하게 한다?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 입장에서 보면 약간 수치심을 좀 느낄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아까 제가 자괴감이 든다고 뭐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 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이 마치 그런 것처럼 치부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 선생님들마저 아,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자괴감이 들지 않을까요?
어쨌든 지금 뭐 두 사건에 대비되는 사건을 가지고 이제 오늘 이야기를 해봤는데, 부감님이 생각하실 때, 그러니까 그 학생과 학부모와 교사와의 관계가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다시 되새길 수 있는 게 될까요?
저는 제일 중요한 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그때그때 대책이 교육청이나 교육부 차원에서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대책을 만들 때 이해관계자들이 충분히 좀 참여를 시켜서 좀 더 고민하고 좀 더 숙려된 그런 정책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 과연 제대로 정책이 안착될 수 있을까. 그게 먼저 선행돼야 되는데 지금은 대책 발표가 먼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번 기회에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선생님이 행복해야 학생이 행복합니다. 또 학생이 행복해야 우리 학부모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할 때 우리 현장의 선생님들 정말 열심히 하시고 잘하고 계십니다. 그 선생님들이 행복해야 합니다. 선생님들이 행복해야 선생님들이 가지신 지식, 능력, 또 모든 걸 제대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. 그래야 우리 학생들이 더 나은 발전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을 좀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